안녕하세요 여러분, 와플TV 학습 멘토 은우쌤입니다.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할 때 기간을 단축하거나 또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독학사를 활용하면 좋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 학생분들도 학습 과정에서 독학사 시험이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취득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독학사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저 은우쌤이 독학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독학사에 대한 모든 것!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독학사란 무엇인가? 천구백구십 년 사월에 독학에 의한 학위 취득에 관한 법률 제사천이백이십칠 호가 제정됨에 따라 실시되기 시작했습니다. 본 제도는 대학교에 다니지 않고도 시험을 통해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이는 평생교육의 이념을 구현하고 개인의 자아 실현과 국가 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어요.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진 분이라면 누구나 시험에 응시할 수 있어요. 시험은 일 과정 교양과정 인정시험, 이 과정 전공 기초과정 인정시험, 삼 과정 전공심화과정 인정시험, 사 과정 학위취득 인정시험, 이렇게 네 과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일 단계는 가장 쉬운 과정으로 객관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교시 국어, 국사, 이 교시 외국어, 삼 교시 현대사회와 윤리, 문학개론 등 총 다섯 과목까지 응시할 수 있어요. 이 단계와 삼 단계는 여섯 과목까지 응시가 가능하죠. 이 단계는 전공 기초로서 대학교에서 일 학년과 이 학년에 학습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대학교 과목이라고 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어느 정도를 기초로 알고 있는지를 평가 목적으로 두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지 않은 편입니다. 학과는 일곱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객관식으로 진행됩니다. 삼 단계부터는 전공 심화로 어려워집니다. 열 개의 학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관식으로 구성된 과목들도 존재합니다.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면 지원할 수 있도록 지원 자격의 문턱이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사 단계는 학위 취득 인정 시험으로 동일 전공에서 사 년제 대학 삼 학년을 졸업했거나 삼 년제를 졸업했을 경우 또는 이에 준하는 학점은행제 백오 점을 취득해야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때 학점은행제에서 전공 이십팔 점을 반드시 포함해서 이수하셔야 하죠. 다른 방법으로는 일 과정에서 삼 과정까지 전 과목을 합격하면 사 과정 응시 자격을 갖추실 수 있어요. 학위 취득 종합시험까지 마무리하시면 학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 사 단계까지 진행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그럼 지금부터 활용도가 높은 단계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독학사 일 단계, 이 단계 신청자가 많은 이유. 독학사는 일 단계와 이 단계의 활용도가 높아서 신청자가 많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바로 독학사를 하려는 목적이 학위 취득이 아니라 학점 취득에 있기 때문입니다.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분들 중 자신에게 주어진 학점을 취득하기 위해 자격증 또는 독학사를 활용하시죠. 이때 독학사 시험에서 쉬운 단계인 일 단계 교양 점수와 이 단계 전공 또는 교양 점수를 학점은행제로 인정받게 됩니다. 일 단계는 과목당 사 점이며 이십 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과목당 오 점이며 삼십 점까지 인정받게 됩니다. 삼 단계는 못하냐고요? 아니요. 삼 단계도 물론 학점은행제 점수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하지 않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공 심화 과정으로 굉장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 학생분은 일 년 이내로 전문 학위를 갖추시길 희망하셨어요. 팔십 점까지 취득을 하셔야 하는데 일 년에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는 학점은 사십이 점이 전부였거든요. 그래서 남은 학점을 독학사 시험과 자격증을 통해서 충족하실 수 있었어요. 이렇듯 기간을 단축하고 과목수를 줄이는데 유용하게 이용되는 것이 바로 독학사입니다. 독학사 시험 전공 선택 방법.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있는 전공은 어떻게 선택하게 될까요? 독학사 전공을 선택하기에 앞서 자신이 학점은행제에서 어떠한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제 학생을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 전문학사는 총 팔십 점 이상의 학점을 취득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 사십오 학점은 전공으로, 십오 점은 교양으로, 나머지는 일반으로 채우셔야 해요. 이 과정에서는 국어 국문학, 영어 영문학, 심리학, 경영학 등 다양한 전공이 있어요. 이때 자신이 학점은행제에서 필요한 전공 또는 교양학점을 독학사로 이수하시면 됩니다. 다만 모든 학생들의 학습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독학사 전공을 선택하셔야 해요. 최종 목표에 효율적으로 도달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전공이나 학점을 알고 싶다면 저 은우쌤에게 편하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맞는 과정으로 자세히 안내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로 찾아올게요. 안녕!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spectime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 모바일 카카오.